중고로 구입한 7핀 미러고, 이게 중고로 구입한 거라서 작동 테스트 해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folding unfolding 선이거든요. 그래서 하나를 이 플러스에 대고 여기 마이너스를 대면 이렇게 되고, 반대로 하면 작동 테스트 해봐야 되고요. 이게 스피커 가니쉬 헤라 넣어가지고 빼주시고요. 여기서는 이너 핸들에 그 홀 커버가 있어요. 얇은 일자 드라이브로 틈새가 있거든요. 틈새 넣어가지고 이렇게 제껴서 빼주시고, 그 다음에 도어 포켓에 홀 커버 있거든요. 제껴서 이렇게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볼트도 풀어주시고, 인사이드 핸들 커버를 빼야 되거든요. 커버 뺄 때는 레버를 당기고 빼시는 거고요. 도어 트림 하단에 여기 서비스홈이 두 군데가 있거든요. 두 군데 여기다가 일자 드라이버 쑤셔가지고 제껴서 빼주시고, 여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도어 트림을 최종 탈거할 때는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빼세요. 들어 올려가지고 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완전 깡통차라서 여기 커넥터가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원래 두 개예요. 이 앞쪽에도 하나 있거든요. 일단 얘는 깡통차니까 여기 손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거 완전 탈거가 되거든요. 그 닭발미러 그 10mm 너트 3개 풀러가 탈거해 주시고요. 잡고 있어요. 네. 마지막 거 너트 탈거하실 때는 이렇게 미러를 손으로 잡아주고 탈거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떨어지니까.
빼서 탈거하시면 되고요. 미러 커버 탈거하실 때는 요 안쪽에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빼시면 되거든요. 밀어가지고. 그럼 손상된 거 하나 없이 잘 빠졌죠? 자, 새로 구입한 중고 미러 끼워주시고, 여기다 이제 사제 스위치를 달 건데, 지금 뭐 구입한 거는 요런 스위치거든요. 이게 지금 16mm니까 16mm 지금 지름으로 구멍을 뚫는 거고요. 그다음 구입한 저 도원텍이라는 회사의 저 락폴딩 릴레이거든요. 그 배선 타입이고요. 그래서 뒷면에 스크류 4개를 풀러가지고 그래서 벗겨내시고, 예, 보시면 캡 스위치가 있어요. 캡 스위치가 지금 여기 있는 거를 빼서 왼쪽으로 옮기세요. 왼쪽으로 한 칸 옆으로 해서 다시 조립해 주시고요. 도원텍 그 락폴딩 릴레이가 총 배선이 9가닥 있거든요. 9가닥인데 그거를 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요 파란색 배선, 이 파란색 배선은 여기 보시면 그 ACC 휴즈들이 있어요. 이거 power outlet 1, 2 ACC, 이게 다 ACC 휴즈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여기 15, 15, 10 써 있는 요게 지금 다 ACC 휴즈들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요 세 개 중에, 요 세 개 휴즈 중에 아무거나 하나 택일 해가지고 아무거나 하나 골라가지고 저기 그 출력단이 다 위쪽이거든요. 그러니까 위쪽 다리에 묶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요 세 개 휴즈 중에 아무거나 뽑아가지고 위쪽 다리에, 이 파란색은. 그리고 흰색하고 이 노란색 배선, 락폴딩 릴레이 흰색하고 노란색 배선은 그 사제 푸쉬온 스위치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, 이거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반대로 연결해서 상관없어요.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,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, 그렇게 연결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검정색하고 빨간색 배선, 요거는 그 검정색 배선은, 이 검정색 배선은 차체에 볼트 같은 곳에 접지를 해주시면 되고, 요 빨간색 배선은 그 상시 휴즈에 물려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저기 그 썬루프 휴즈, 그 썬루프 휴즈에 묶어줄 거고요. 이게 썬루프가 상시 휴즈니까. 그 썬루프 휴즈는 아래쪽이 출력단이에요. 그래서 그 15A 썬루프 휴즈에 아래쪽 다리에 묶어주시면 되고요. 빨간색은. 검정색은 차체 볼트에 접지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녹색과 회색이 있어요. 녹색과 회색은 여기 보시면 요즘 갈색하고 회색 배선 있죠? 그 회색이, 이게 회색이 도어 락 배선이고 갈색이 도어 언락 배선이거든요. 그래서 녹색은 여기 도어 락 배선인 회색에 묶어주시고, 이 회색 배선은 도어 언락 배선인 갈색, 요 위에 갈색에 묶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게 그 주황색하고 갈색 배선인데, 이 주황색은 미러의 폴딩 배선, 그러니까 접어주는 배선에 묶으시면 되고, 갈색은 미러의 unfolding 배선에 묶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잘 보시면 이게 지금 이번에 새로 구입한 그 순정 커넥터예요. 그 순정 커넥터를 중고 미러에 끼워 놓은 상태인데, 이 저 오렌지색 주황색 배선은 그 폴딩 배선에 연결하라고 했잖아요. 요 배선 제일 구석에 있는 거, 요거 모서리, 요게 저기 오렌지색 배선하고 연결되고, 그 다음에 락폴딩 릴레이의 이 갈색 배선은 그 옆에 있는 unfolding 배선, 옆에 있는 unfolding 배선 여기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. 예. 그래서 그 순정 커넥터 번호로 따지면 이 락폴딩 릴레이의 오렌지색, 주황색 배선은 5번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, 이 릴레이의 갈색 배선은 6번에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. 예, 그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릴레이의 녹색하고 저 모닝의 회색선이 도어 락선이거든요. 이거를 연결했고, 그 다음에 릴레이의 회색선하고 모닝의 갈색선, 갈색선이 도어 언락선 빼주세요. 그리고 앞쪽에 scuff trim 이거 탈거하시고 여기다 이렇게 껴주시면 되거든요. 껴주시고 요 선을 이렇게 연결할 거고요. 네, 작업을 다 완료했고요. 최종 작동 테스트를 해볼게요. 그래서 이걸 닫으면 닫히고요. 그 다음에 열면 락폴딩 되고요. 다시 한번 열면 예, 되고, 그다음 이제 저 수동으로도 조작이 되거든요.